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미국 증시가 갑작스럽게 연일 폭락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추천 종목 지지라인을 잡아드렸었는데 현재 위치와 앞으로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에프오엠씨 파월 의장의 발언 전후로 미국 증시가 요동을 쳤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에 급등하기도 했던 증시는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온 이후 다른 경제 지표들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폭락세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우리의 메인 투자 종목인 TQQQ의 기초지수인 나스닥 백은 고점 대비 십일 퍼센트, SOXL의 기초지수인 필라델피아반도체지수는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급락하였습니다. 지지선이 무색할 정도의 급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호재 일색이던 빅테크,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고점 논란과 실적에 대한 우려로 시장의 하락폭을 더욱 키웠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도 급락하여 공포를 넘어 거의 극도의 공포 영역에 도달하기 직전입니다. 이런 갑작스런 급락의 원인을 시장은 미국의 경기 침체 진입에서 찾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발표되었던 실업률과 비농업 고용지표의 하락으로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다는 우려가 거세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서는 파월 미 연준 의장의 실수로 칠월 금리 인하 타이밍을 놓쳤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연속적인 금리 인하로 연말에는 지금보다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할 것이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을 압박하는 원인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은행의 금리 인상입니다. 일본의 엔화가 매우 저평가되어 있었고 이 때문에 엔캐리 트레이딩 자금이 월가에 엄청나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행이 금리 인상을 단행하면서 이 엔캐리 자금이 청산되기 시작했고 미국의 증시를 폭락시키는 원인 중 하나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이 경기 침체에 진입했다는 이야기는 어디에 근거한 것일까요? 다소 생소한 개념이지만 샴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샴의 법칙은 미국의 클라우디아 샴 박사가 고안한 경기 침체의 가늠자로 최근 삼 개월 미국 실업률의 평균이 과거 십이 개월 내 최저치와의 차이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나게 되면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현재 최근 삼 개월인 오월에서 칠월까지의 평균 실업률은 사 점 일삼 퍼센트이고 최근 일 년 내 최저치는 삼 점 육영 퍼센트입니다. 둘의 차이는 영 점 오삼 퍼센트로 이미 경기 침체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는 메인 투자 종목인 TQQQ, SOXL 그리고 BITX에 대응해야 합니다.
이어서 분할 매수하기 좋은 지지라인 소개와 제가 투자에 사용하는 분할 매수 기준표 공유드릴 테니 참고하셔서 하락장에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TQQQ를 살펴보겠습니다. 차트상 TQQQ도 지난 금요일에 상승 추세선을 완전히 이탈했습니다. 오늘 월요일 저녁에 강력하게 회복해서 다시 추세선 안으로 들어와 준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음 지지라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백일 선인 오십육 달러 부근에 있기 때문에 월요일에 이백일 선마저 깬다면 사백사십팔 일선인 사십이 달러 부근이 지지라인입니다. 사백사십팔 일선은 일봉 기준으로 이 년선에 해당합니다. 일 년선인 이백일 선을 하방 돌파하면서 추세가 꺾이긴 했지만 사백사십팔 일선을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희망을 걸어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대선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상황을 수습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최후의 저항선으로 삼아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SOXL입니다. SOXL은 TQQQ와 달리 이백일 선마저도 강력하게 하방 돌파가 되었습니다. SOXL이야말로 이십삼 년 칠월 고점과 사백사십팔 일선 사이가 마지막 지지라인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BITX입니다. BITX는 미국 증시와는 다른 이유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바로 독일 정부와 마운트콕스 발 매도 물량 이슈입니다. 현재 물량을 소화하는 중이고 아직 중요 라인인 이백일 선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삼십 달러 선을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반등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우 어려운 장세입니다. 주요 투자 종목의 현재 위치와 앞으로 추가 매수할 만한 지지라인을 차트와 함께 알려드렸는데요. 해당 지지라인에 얼마 정도의 물량을 사야 할지, 언제까지 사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래 표는 제가 분할 매수를 할 때 사용하는 표입니다. 가로축의 퍼센트는 남아있는 현금 중 분할 매수를 하려는 양이고 세로축은 참고하는 지표들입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알에스아이, 공포 탐욕지수, 그리고 이동평균선을 보고 투자를 합니다. 예를 들어 알에스아이가 육십 이하이고 공포 탐욕지수가 중립 이하이고 이십일 선에 닿았다면 총 현금의 오 퍼센트 정도를 추가 매수하는 데 사용합니다. 해당 지표들이 두 개 이상 해당하는 칸의 매수 비중을 지켜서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TQQQ의 현재 지표를 가지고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TQQQ는 이동평균선 이백일 선을 터치했습니다. 그리고 공포 탐욕지수는 피어 단계이고 알에스아이는 삼십삼 점 구로 사십 이하입니다. 표에서 찾아보면 두 가지 지표는 십오 퍼센트 매수를 가리키고 있고 한 가지 이동평균선 지표만 삼십 퍼센트 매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때 두 가지 이상이 해당하는 십오 퍼센트 매수를 기준으로 추가 매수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락이 깊을수록 더 많은 물량을 담기 위함이고 기분에 취해 현금을 막 쓰지 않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룰입니다.
여러분도 자기만의 규칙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제 방법이 좋으니 쓰라는 말씀을 드리진 않습니다. 자기만의 방법으로 어려운 시기에도 지치지 않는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한국 증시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지만 본업에 충실하면서 또다시 찾아올 상승장에 대비하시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